소름 6회 방문자.
친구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제인아, 심심한 위로를 보낸다.
친구한텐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.
넌 친구가 도와줘서 다행이다. 난 친구 때문에 귀신 봤는데.
친구 때문에? 왜?
어디 좋은 흉가 있으면 소개 좀 시켜줘봐.
아니, 친구 자취방에서 봤어. <laughs> 뭐 어떻게 보면 그것도 흉가겠다. 무슨 일이었는데? 어? 한번 얘기해봐. 그때가 정확히 언제였더라. 2년 전 겨울인가? 어느 날 뜬금없이 전화가 한 통 걸려왔어. 여보세요?
세인이?
누구시죠?
나야, 정민지. 기억 안 나? 대학 동기였잖아.
민지야. 오랜만이다. 잘 지냈어?
세희야, 우리 오랜만에 좀 만나자.
대학 시절엔 그럭저럭 친하게 지냈었지만 졸업하고 각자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멀어졌던 친구였어. 너무 반가운 마음에 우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통화를 하다가 만날 약속을 정하고 전화를 끊었어. 다음 날 퇴근하자마자 역으로 마중 나온 민지하고 봉천동에 있다는 자취방으로 찾아갔어. 우린 원룸 방 안에서 마치 대학생 때로 돌아간 것처럼 치킨 한 마리랑 맥주를 놓고 밀린 이야기로 밤이 새도록 떠들었어. 민지야, 우리 이제 그만 잘까?
어, 그럴까, 그럼?
맥주를 마셔서 그런지 몸이 노곤노곤해서 금세 잠이 올 것 같았는데 뒤에 누워있는 민지가 계속 몸을 뒤척이는 거야. 나 때문에 불편해서 그런가 싶어서 물어봤어. 민지야, 잠이 안 와?
아, 그게 아니라
민지는 잠시 우물쭈물거리더니 곧바로 한숨을 내쉬고 갑자기 고민을 털어놓기 시작하더라고.
나 사실 말 못한 게 있는데.
뭔데?
한 달 전부터 내 방에 누가 자꾸 찾아오는 것 같아.
뭐? 누가? 혹시 전 남친? 밤마다 막 찾아와서 문 두드리고 막 그러는 거야?
아니, 그게 집 밖이 아니라.
어? 그게 무슨 소리야? 똑바로 설명해봐.
그게 언제부턴가 이 방에서 자꾸 기다란 여자 머리카락이 나오는 거야. 아, 봐, 난 단발이라 머리도 짧고 손님도 집에 잘 안 들여서 그런 긴 머리카락이 집에 나올 리가 없는데. 근데 이젠 밤마다 이 집에서 손톱으로 자꾸 뭔가 긁는 소리가 나.
긁는 소리?
꼭 사람 손톱으로 방바닥 장판을 긁어대는 것 같은 소리였어. 처음엔 그 소리가 현관 쪽에서 났거든? 근데 그 다음에는 현관 근처 부엌에서 나고, 그 다음엔 저기 옷장 안에서 나는 거야. 그러더니 그제는 침대 다리를 긁어댄 것 같았어. 그리고 어젯밤엔 잠을 자려는데 저 앞에 책상 있지. 자다가 문득 깨서 이렇게 몸을 돌리다가 봤는데 웬 여자가 저 책상 끝에 앉아서 날 보는 거야. 깜짝 놀라서 일어났는데 아무도 없었어. 처음엔 창문이 열려서 커튼이 날렸나 보다 했는데 나 혹시 몰라서 누가 들어올까 봐 평소엔 꼭 창문을 잠궈놓거든. 다시 불을 켜고 내가 제대로 본 게 맞는지 확인하고 싶었지만 너무 무서워서 그럴 수가 없었어. 그냥 그대로 이불을 머리까지 덮고 날 밝을 때까지 기다렸었어. 하지만 잘못 본 건 아니었어, 분명히.
공포에 벌벌 떨며 종이장처럼 새하얘진 얼굴로 조심조심 이야기를 꺼내는 친구를 보면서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. 왜 웃어, 갑자기?
아, 농담이야, 농담. 너 놀래켜주려고 미리 생각해둔 얘기야. 어때? 무서웠어?
야, 너 진짜! 아, 진짜 짜증나. 너 그러다 진짜 귀신이 잡아간다. 그러고는 잠이 들었어. 얼마나 잤을까? 부스스 자다 깼는데 등 뒤에서 부스럭부스럭대는 소리가 나더라고. 처음엔 친구가 자다가 몸을 긁나 했는데 그 순간에 온몸의 신경들이 가시처럼 돋아나서 난 그대로 그 집 밖으로 달려나왔어. 왜? 뭘 본 건데? 자고 있던 친구의 등 뒤로 눈이 없는 귀신이 손톱으로 난간을 긁으면서 더듬더듬 올라오고 있었어.
친구는 진짜 그 여자를 봤던 걸까? 그날은 생각도 하고 싶지 않아서 그날 이후로 친구하고도 연락을 끊었는데 민지는 잘 지내고 있을까?